마지막이 맞는데? 아야. 언니 여기 이 노래 너무 신나지 않아? 머리가 너무 아파요.
미래야, 이거 실 좀 빼줄래?
이제 배울까요?
스케쳐스.
14번 양효진, 15번 최서연.
2차에서 이제 원정에서 하면서 좀 응원이 크다는 걸 생각은 했는데 확실히 <laughs> 소리도 너무 컸고 오늘 좀 정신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저희 좀 잘 풀어나갔던 것 같고요. 다 잘했습니다. <laughs> 일단 바로 하루 쉬고 경기였어가지고 조금 체력적으로 조금 잘 자고 잘 먹고 하려고 했고, 그리고 또 2차전에 좀 더 집중해 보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너무나 좋고 또 저희가 또 올라갔을 때 또 저희도 챔프전도 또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전인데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자리 이제 메꿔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도 또 힘이 나서 또 했던 것 같고 또 수원에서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 응원해 주시면은 또 힘 많이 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체력전인 것 같은데 힘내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도 1차전을 저희가 조금 아쉽게 져가지고 좀 많이 속상했었는데 그래도 2차전 이기고 3차전까지 갈 수 있어서 네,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래도 뭐 부키리치 브로킹 잡았을 때 네, 타이밍 맞춰서 잘 뜬 것 같아서 네. 2차전은 이제 좀 부담감도 좀 떨쳐버리고 이제 어차피 그냥 될 대로 되라 이런 느낌처럼 조금 홀가분하게 좀 생각하면서 선수들 전부 다 이제 감독님이 그렇게 조금 많이 유도를 하셔가지고 네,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확률은 항상 이제 깨지라고 있는 거고 뭐 예전에도 뭐 이제 코보컵 이기면은 항상 시즌 우승 못 한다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런 건 항상 이제 깨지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런 거 전혀 신경 쓰지 않고 그냥 2차전 했던 것처럼 조금 선수들끼리 저희끼리 잘 이제 똘똘 뭉쳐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지금 오늘 홈 응원이 정말 세더라고요. 그래서 다행히 또 원정까지 오셔서 응원해 주신 덕분에 이제 노란 물결 보고 네, 힘내고 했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래도 챔프전을 해봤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이겨서 챔프전 꼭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1차전은 저희가 졌기 때문에 2차전은 무조건 필승이라는 각오로 임했는데 네, 승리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3차전으로 갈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3차전도 최선을 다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하려고 했고 부담 없이 즐기려고 한 게 잘 이길 수 있는 요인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아쉽지만 빨리 떨쳐버리고 2차전 준비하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안 그래도 아까 인터뷰실에서 질문 주셨는데 네, 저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 확률을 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신경 안 씁니다. 멀리 대전까지 와주셨는데 저희가 홈에서 승리를 안겨드리지 못해서 죄송했는데 네, 대전 홈에서 저희가 일단 2차전을 이겼고 3차전도 저희가 승리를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늘 변함없이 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려운 경기였지만 그래도 선수들이 포기하지 않고 해서 좋은 결과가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일단 분위기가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서로 하려고도 했고 또 서로 자기 역할을 또 잘 했기 때문에 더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서 다 그게 또 승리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랬대요? 그냥 좀 제일 속상했던 게 제일 큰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이 더 컸어서 연습할 때도 그렇고 좀 더 도끼를 가지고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한번 깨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여기 멀리까지 와주셔서 이렇게 응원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더 힘이 났던 것 같고 또 마지막 수원 경기에서도 좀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저희가 꼭 승리하는 팀이 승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이 힘들어서 말이 안 나와.
마지막으로 3차전 각오 한마디.
3차전? 진짜 마지막이다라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좀 1차전 저희가 0대3으로 완패하고 좀 분위기가 다운됐을 거라고 생각됐는데 뭐 그 전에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실력도 실력이지만 좀 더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선수들이 코트에서 좀 즐겼으면 좋겠다.
그렇게 선수들한테 좀 부탁했는데 열심히 잘 해줘서 또 반대로 0대3의 승리를 가져온 것 같습니다. 예. 방금 얘기한 것처럼 선수들이 1차전보다 더 활발했던 것 같아요. 물론 상대 주전 세터가 이렇게 좀 부상으로 빠졌지만 그것보다는 또 우리한테 기회 오는 걸 득점으로 잘 연결해 준 것 같아요. 모든 선수들이 참 안에서 뭉쳐서 잘했던 것 같아요. 예. 하루 텀이기 때문에 특별히 준비는 아니고 좀 분위기 안 처지려고 했던 것 같고요. 또 컨디션 조절이죠. 어떻게 보면 여기 와서도 적응 훈련을 못하고 당일날 오늘 아침에 적응 훈련 할 정도로 이렇게 컨디션 쪽에 좀 신경 썼는데 잘 나타난 것 같습니다. 코트에서. 예. 홈에서 시작하려고 정규리그 열심히 해서 시작했는데 좀 거기서 지면서 좀 팬분들한테 좀 미안한 감도 있는데요. 역시 이제 끌고 가서 홈에서 다시 3차전 하기 때문에 꼭 승리로서 이렇게 보답해 드리고 싶습니다. 예. 1차전 때 오랜만에 또 본 것 같아요. 플레이오프여서 그런지 개나리 노란색의 물결이 좋았던 것 같아요. 또 3차전 또 선수들 체력적인 부담은 있을 수 있는데 그 힘을 좀 보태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화이팅 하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 득점하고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자, 블로킹 가야 됩니다. 블로킹! 자, 승리 내려놨습니다. 자, 오늘 경기 최선을 다해준 정관장 레디스파크스 선수단에게 따뜻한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선수 수고하셨고요. 아직 3차전 남아있습니다. 끝까지 여러분 많은 응원.